베리의 헬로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베리수첩 시간입니다. 지난 공룡메카드 17화에서는 5명의 채집가가 모두 이만큼 작아져서 배틀을 할 수 없게 됐지 뭐예요. 베리는 배틀을 볼 수 없게 될까봐 아주 조마조마했답니다. 그런데 공 박사님 덕분에 다시 원래 모습대로 돌아와서 배틀을 할 수 있게 되었대요. 오늘 배틀이 더 기대되는데요. 그렇다면 공룡메카드 18화 유미가 아이돌이 된다고? 세상에, 유미가 초신비를 능가하는 아이돌이 될 수도 있대요. 그럼 베리랑 함께 리뷰를 보러 가봅시다. 슝슝!
알키온, 타이니소어가 이 근처에 있단 말이야?
응. 하지만 반응이 너무 약해서 정확한 장소를 찾을 수가 없어.
분명 저것 때문일 거야.
저긴 방송국 아니야?
맞아, 유미야. 하긴 방송국이니 전자파가 어마어마하겠지.
그럼 흩어져서 찾아보자.
그럼 드디어 이것이 활약할 때인가!
짠! 베리도 공룡시계 있지롱.
멋지지? 얼마 전 태풍이 몰아치던 날 다들 어디 있는지 도무지 알아낼 방법이 없더구나. 그래서 이번에 통신 기능이 더해진 시계를 만들었지.
이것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연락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여긴 나영찬, 안경준 나와라, 오버.
안경준 나왔다, 오버.
베리도 여기 있다, 오버.
이렇게 가까이서 그러고 놀면 좋니? 초신비.
어디?
이렇게 큰 초신비 사진을 보긴 처음이군.
겉으론 웃고 있지만 진짜 못된.
진짜 예쁘다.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거든. 내일의 아이돌은 바로 나.
최고야, 최고.
그러게, 타이니소어만 뺏으려 하지 않으면 진짜 완벽한데.
얘들아, 유미 신경 좀 써줘.
나 지금 뭐 한 거니? <laughs>
오, 찾았다. 그야말로 내가 찾아 헤매던 반짝이는 샛별.
뭐?
뭐?
네, 샛별이요?
응. 곧 있으면 내가 만든 반짝여라 샛별 아이돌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시작될 건데 한번 출연해보지 않겠니? 너 같은 아이를 찾고 있었거든.
그치만 제가 어떻게 아이돌을... <laughs>
거절 안 돼, 안 돼요. 너에게선 이미 인기 아이돌의 기운이 느껴져. 분명 최고의 아이돌이 될 수 있을 거야.
아저씨 뭔가 착각하신 것 같은데요.
죄송해요. 전 아이돌엔 관심이 없어서요.
제발 그냥 살짝 오디션만 보는 거야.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저는... 어?
시계에서 소리가! 타이니소어의 반응이야.
오...
저기에 뭐가 있다고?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기 아저씨, 유미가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가겠대요.
그렇게 좋니? 이번 기회에 마음껏 구경하렴.
내가 왜 오디션 같은 걸 봐야 되는 거야?
이렇게라도 안 하면 방송국 안에 못 들어오잖아.
타이니소어는 우리한테 맡겨두고 넌 아이돌 오디션에만 집중하도록 해. 너는 빛나는 샛별이니까.
으이구, 이럴 때만 칭찬하지?
응? 여기가 분장실이야. 방송 전까지 화장을 끝내야 하니 서둘러.
화장이요? 그런 것까지 하는 거예요?
물론 전문가가 다 알아서 하니까 걱정은 마시고. 자자, 어서 준비하렴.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디님.
응? 어우, 신비 신비 조신비. <laughs>
어?
아우, 오늘도 싱그러워.
감사합니다.
초신비. 어? 맞네.
어?
네가 왜 여기에 있어?
둘이 아는 사이야?
아, 네. 개인적으로 그냥 좀. 어머, 유미야.
어머, 어머, 웬 친한 척?
방송국에서 만나다니 깜짝 놀랐다, 얘. 너도 여기 숨어있는 타이니소어를 찾으러 왔나 보지?
아빠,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니야. 걱정 마라. 네가 무슨 잘못이니? 아빠가 미안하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컷! 너 거기 엑스트라! 카메라 앞을 지나가면 어떡해?
용찬아, 지금 촬영 중이라고.
죄송합니다.
여기에도 없는 건가?
이렇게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충분히 기름 온도는 180도로 맞춰주시고 충분히 튀겨주세요. 자, 이렇게 튀겨낸 튀김이 바로 이렇게 준비돼... 응?
곧 유미가 나오는 방송도 시작할 텐데 끝나기 전까지 찾을 수 있을까?
으아, 공룡이다! 무슨 상황이지?
오, 좋아. 방금 좋았어. 그대로 직진. 아, 그렇지. 좋아, 좋아. 영웅, 영웅. 광선술, 광선술.
특수 촬영을 하는 곳인가 봐. 용찬아, 잠깐만. 유미 방송이 끝나기 전까지 우리 타이니소어를 찾아야 하는 거 잊었어?
아이, 잠깐만 구경하자.
좀 더 기운차게 움직여 말이야.
가까이에 있어.
그렇지, 그렇지.
어디, 어디?
이쪽 가까이 있는데?
거참 잘도 숨어있네.
분명 이 근처야.
공룡하네.
어디 있는 거야?
저기 있다!
탐지시계 반응은 여긴데. 거기서!
저기다!
펜타케라톱스야!
어디서 나온 거야? 아키오 잡아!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아, 정말 상큼발랄한 무대였습니다. 이곳 스튜디오의 열기가 후끈 달아올랐는데요. 하지만 이대로 끝낼 수는 없겠죠. 한 번 더 달려볼까요, 여러분?
어디 갔지? 펜타케라톱스?
분명 이쪽으로 도망쳤어.
자, 드디어 마지막 참가자만 남았습니다. 이번엔 어떤 색깔의 매력을 가진 새싹 아이돌일까요? 참가번호 20번 홍유미 양입니다.
유미 맞아? 완전 아이돌이잖아.
좋았어.
저게 유미라고?
화장이랑 의상이 살렸네. 하지만 진짜 아이돌이 되려면 멀었지.
너무 떨려. 내가 아닌 것 같아. 긴장돼서 쓰러지겠어.
자, 유미 양. 그럼 본인만의 장기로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저...
안녕, 여러분의 신비 신비 초신비예요.
대단하다, 초신비. 저게 진짜 아이돌이구나.
잘 보셨죠? 그럼 이번엔 유미 양이 방금 신비 양이 보여준 것처럼 한번 해볼까요?
네, 제가요? 아, 저 저런 거 못하는데.
유미야, 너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여러분의 유미 유미 홍유미예요.
오, 귀엽다.
역시 내 눈은 정확해.
유미의 어색하고 엉뚱한 매력이 통했나 봐요.
제법인데?
도마뱀이다!
도마뱀?
아, 펜타케라톱스야! 어느 쪽인 거지?
설마
타이니소어구나.
펜타, 무대 위로 가면 안 돼!
뭐야?
야, 도마뱀! 저쪽이야! 힘내라, 홍유미!
근데 시선은 왜 초신비야?
용철아, 빨리! 이쪽으로 도망친 건 확실하니까 분명 근처에 있을 거야.
대체 어디 숨은 거지, 펜타케라톱스? 이런! 그쪽이야, 용철아!
좋았어!
찾았다. 셋, 둘,
하나, 가자!
에휴, 친구긴 친구구나. 너무 타이밍을 딱 맞췄어. 도망가잖아.
내가 간다! 놓칠 수 없지! 간다!
어림없지!
뭐야?
너희에겐 미안하게 됐어. 그 타이니소어는 내가 가져갈 거거든.
채집광선 발사!
공룡 채집!
에이, 초신비한테 또 빼앗겨버렸네.
치사하게 타이니소어를 가로채다니! 배틀로 승부를 내자!
좋아, 눈 깜짝할 새에 결판을 내주겠어.
쉽진 않을걸?
나용찬 대 초신비, 프테라노돈 대 펜타케라톱스.
가라, 메카드!
그럼 우리 유미 양은 어떤 취미를 갖고 있나요?
<laughs> 꼬마 공룡 수집이요. 요즘 공룡에 관심을 갖게 됐거든요. <laughs> 정말 귀여워요.
꼬마 공룡이요?
아, 죄송합니다. 이상한 소리를 해버렸네요. <laughs>
아,
역시 내 눈은 정확해.
유미야, 이러다 진짜 아이돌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에 반해 배틀판에서는 누가 아이돌이 될 것인가?
날아올라! 서프라이즈 로!
와, 5톤에 가까운 펜타케라톱스를 가볍게 들어버렸어요.
별빛 안개! 스타더스트!
으, 엄청난 소용돌이야!
펜타가 사라졌어!
이대로는 공격이 불가능해.
날아가라! 빅 하트!
피하기만 할 거야.
기다려봐.
그대와란 마법으로 하나가 된 거죠.
유미 노래도 엄청 잘하는걸?
않을래요. 내가 가진 모든 것 세상 끝에 소리쳐봐요. 그댈 사랑합니다.
유미 진짜 노래도 잘 부르고 초신비를 뛰어넘겠어. 우유 빛깔 홍유미.
이건 어떠냐? 돌풍의 날개! Magical Wings!
좋아! 프테라노돈 가는 거야!
꽤 하는걸? 이제 슬슬 끝내볼까? 마지막 기술이다! 꼼짝 마라! 세인트 체인!
나도 마지막 기술이다! 공공의 돌진! 스카이 에로!
동시에 마지막 기술을 사용하는 초신비와 나용찬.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공룡메카드 18화 배틀 영상은 리뷰 영상 뒤에 공룡메카드 오피셜 채널을 확인해주세요. 베리의 다이노메카드 사전 공룡 시계. 태풍이 몰아치던 날 다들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어서 공박사님이 만들어낸 시계. 통신 기능이 더해져 무전기처럼 얘기할 수 있다. 게다가 타이니소어 반응이 오면 시계가 반짝반짝. 언제 어디서 나오는 타이니소어의 반응을 놓칠 수야 없지. 훗!
공룡 메카드 다음 이야기! 유령의 집? 아이, 귀신 같은 건 전혀 안 무섭다고!
여긴 진짜가 나온다는 소문이 있단 말이야. 그런 비과학적인 건 절대 안 믿어.
일단 들어가 보자. 으, 내 타이니소어!
그 타이니소어는 내가 잡아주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가라! 메카드!
공룡메카드 19화 유령의 집 대소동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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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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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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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 hello, hello.